네, 저녁에 공부하러 도서관 가려고 잠깐 나왔는데, 원래는 항상 시키시면 하는 거죠. 촬영할 생각은 전혀 없었고 조금 글로 일기 쓰고 가려고 했는데, 좀 찬양 음악 활동 좀 하고 작곡 창작 활동 좀 하고 가려고 했던 건데 잠깐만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계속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를 많이 하게 하십니다. 의지뿐만 아니라 그냥 다 맡기게 하십니다. 계속 3일 전부터 이거 제대로 훈련시키시고 계시고, 어떤 생각들은 순간 그냥 블락해 버리세요. 그럼 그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. 그냥 믿음으로 맡기고 전 다음 거, 하나님 시키시는 다음 거 하면 됩니다. 계속 철저히 아주 디테일하게 훈련시키십니다. 집에 있을 때도 잠깐 한 2시간 반 정도 잔 것 같아요. 이게 창문을 좀 열어놓고 감기 걸리는, 목감기부터 오는 그런 느낌으로 막 수분이 계속 뺏기고 건조한 거죠. 음식은 먹지 않았고 오늘 아직까지 한 끼 먹지 않았는데 굳이 염분이 있을 이유가 없는데 목이 계속 칼칼하고 이제 그런 상태로 약간 추운 듯 만 듯 잤습니다. 그렇게 추운 듯 아닌 듯 감기 오는 듯 안 오는 듯 결국 감기는 안 왔어요. 중간에 일어나서 물 마시고 해야지 더 안 오는데 이건 믿음으로 간 게 아니라 제가 눌렸었어요. 잠이 눌려서 잤고 악몽도 꿨어요. 저는 가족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. 응? 아무도 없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그들이 오히려 있으면 안 돼요. 붙여주시는 사람은 있어요. 붙여주시는 사람은 있지만 가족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. 근데 저에게 가장 시험 테스트기도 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죠. 누르는 거예요. 누르는 거. 잠자는 동안 계속 선잠식으로 물 마셔야 되는데 그래야 감기 안 오는데 했는데 계속 못 일어나요. 마치 가위 눌린 거랑 비슷하게, 가위 눌린 느낌은 아니지만 그거랑 비슷하게 눌러요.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이 저를 막 모함하고 예를 들면 평상시에 제가 고백하잖아요. 정말 나가서도 항상 여성 조심하고 여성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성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하잖아요. 제가 갑자기 성추행범으로 몰려서 범죄자 같은 게 됩니다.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저를 다 갑자기 배신을 합니다. 그런 꿈을 꿔요. 응? 누르는 겁니다. 여러분, 꿈은 개꿈 같은 게 없어요. 그냥 저도 예전에는 낮잠은 개꿈인 거라고 했었는데 그건 영적으로 모를 때고, 이 꿈이 그냥 가는 게 없어요. 개꿈도 다 이유가 있고요. 하나님이 주실 때도 있고 아니면 누를 때도 있어요. 악한 것들이 장난질 칠 때도 있고 하나님이 시험을 주실 때도 있고 훈련하시는 것도 있고, 응? 근데 눌러가지고 못하게 하죠. 근데 결국 하나님이 감기 안 주셨어요. 조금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 지금 오늘이 많이 좀 쌀쌀해진 날씨예요. 오늘이 좀 갑자기 어제보다 더 쌀쌀해졌거든요. 그래서 약간 두껍게 입고 왔는데 이렇게 이때가 중요해요. 이때가. 응? 근데 믿음으로 하니 하나님께서 감기도 안 주시고, 응? 콧물은 좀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코 풀고 그랬는데 감기 안 와요 지금. 찬물 샤워하고 나왔어요. 나올 때. 한 끼 식사도 안 하고 이렇게 추울 때 지금 좀 식사를 좀 넣어주면 좋거든요. 근데 믿음으로 안 먹고 나왔습니다. 가서 공부하고 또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할 거예요. 하나님과 함께. 주님께서 계속 당신과 함께 하라고 하세요. 계속 매 순간이요. 정말 매 순간. 제가 표현하기로 마이크로 단위라고 하는데 마이크로 단위로 계속 함께 하라고 하세요. 공부도 주님과 함께 하고 놀다가 올 거예요. 공부하고. 응? 그래서 얘네들이 또 어떻게 장난질 치나, 얘네들이 이거 싫어하거든요. 자꾸 드러내는 거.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드러냅니다. 하나님의 시험이면서 그러니까 결국에 그 얘네들의 장난질도 그 주관자는 총책임자, 총주관자는 하나님이세요. 응? 그거는 맞아요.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얘네들 지금 나오죠. 지금 먹은 것도 없는데 트림 계속 나옵니다. 응? 저는 여러 가지 사인들이 있어요. 좀 이렇게 미세하게는 간지럽고요. 이 트림이 갑자기 나오고요. 방귀 같은 거보다는 트림이에요. 트림. 트림이 헛트림이 나와요. 방귀 같은 건 제가 음식을 좀 잘못했을 때 바로 사인이 오는 거고, 이게 헛트림이 나오고, 그리고 정말 안 좋은 강한 게 왔을 때는 싹 그게 소름도 아니고 기분 나쁘게 싹, 전율도 아니야. 그거는 그냥 기분 나쁘게 여기서 뒷머리서부터 오고 싹 와요. 그 악한 영들이 강하게, 걔네들이 강한 세력이라는 거거든요 아직은. 근데 걔네 다 물리쳤어요. 걔네 다 물리치고 이제 안 와요. 새로운 것들은 더 센 놈들은 올 수 있죠. 얘네도 조직 체계가 있고 계급 체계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새로운 것들은 좀 센 데는 오죠. 어제 갔던 예배, 평일 예배보다 강남의 그 교회가 훨씬 셌습니다. 여의도의 큰 교회보다 강남의 그 교회가 훨씬 셌어요. 악한 영들이. 거기가 세요. 이번 주에 저 갑니다. 이번 주에 저 광화문 가요. 그리고 나오기 전에도 영어 공부하는 거 요즘에 그 프레디 머큐리의 보헤미안 랩소디로 보고 있는데, 동성애 관련해서 이거 잠깐만 나눌게요. 이거 하나님 뭐라고 주셨는지 계속 어차피 그날 돼서 더 보여주실 거거든요. 이번 주 주일이잖아요. 광화문에서 14시에 제게 주시는 게 뭐냐면, 이거 일단은 거기는 저 뭐 알아본 것도 아니야. 서칭한 것도 아니야. 근데 뭐냐면은 그 정치 세력과 결탁돼 있어요. 그게. 그러니까 뭐 기독교 연합 같은 거잖아요. 얘네들이 강남의 그 큰 교회부터 또 부자 세습으로 목사 이거 담임 목사 이거 자리 넘긴 거, 김모씨 목사 부자죠. 얘네들 다 여의도 교회까지, 여의도의 어떤 교회까지.
저 특정 안 했습니다. 지금 한 번도. 응? 뭐 특정해도 돼. 뭐 시키시면 할 거야 어차피. 아까도 영상 올리면서 화요 모임이라고는 특정했어요. 그거 알아서 뭐 하겠지 뭐. 어? 제발 일부러 더 그 기도하고 했어요. 기도하고 주님 이거 이렇게, 이렇게 해도 돼요? 물어보고 기도하고 주님이 그 정도는 하래. 너무 너무 대놓고 하진 말고 아직 그렇게는 하래. 걔네들도 봐야 된대. 어? 봐 제발. 뱀 있지. 그리고 둘이 꽁냥꽁냥한 둘이 있지. 그 팀 망친다. 난 분명히 나는 하나님 말씀 전했다. 이거 예언이다. 응? 조심해라. 응? 아무튼 이 프레디 머큐리의 보헤미안 랩소디 보기 하시면서 이 사람들도 함께 가야 되는 우리 영혼들이래. 하나님의 사람, 하나님의 영혼들이래. 귀한 영혼들이래. 무조건 배척하고 그거는 지금 법적으로 뭐 보험이 어쩌고 저쩌고 동성애 뭐 결혼 부부 합법적인 뭐 이런 거 있죠. 지금 그런 집회인 것 같아. 정확히 알아보진 않았어. 근데 그거 지금 종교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종교와 정치와 이런 어떤 권력과 기업도 다 포함돼 있어요. 이거 지금 기업도 다 연결돼 있어. 얘네들이 다 뒤에서 음모론입니다. 이거. 응? 저 근데 그날 가서 이게 맞는지 더 확인할 거예요. 어차피 맞아요. 대부분 주시면은 제가 재차 물어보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는데 대부분 그게 맞아요. 처음에 오는 게. 제가 엉뚱한 짓 하고 엉뚱한 데 쏠려 있고 한눈 팔고 있으면 이거는 아닌데 계속 집중하고 있을 때는 그게 딱 주실 때 대부분 다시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하나님께 여쭤보고 갔을 때 대부분 그게 일맥상통하고 일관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처음 주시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이거 지금 사인 중에 하나가 그 전에 만약에 나눔에 뭐였냐면 지난주에 갔던 그 교회, Y로 시작하는 교회, 그 교회 목사도 거기에 참여해서 회의를 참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정 바꾸고 했다고 자기가 이제 목소리 내서 했다고 하는데 표정이 영이 너무 안 좋아. 그 사람이 안 좋은 게 아니고 걔네들이 어떻게 지금 이거 표현할게요. 지랄들을 하고 있는지, 지랄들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 이거 지금 다 보여주시거든요. 단순히 정치와 종교 아니야. 이거 지금 권력, 그러니까 기업 있죠. 그런 기업 권력들 다 지금 같이 엮여져 있어요. 어? 청탁이나 돈 같은 게 오고 가는 거고요. 이게 보세요. 응? 저 같은 소리 안 합니다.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. 응? 일단 여기까지만 나누고 저도 계속 기도할 거예요. 이게 뭔지. 하나님께서 뭐 예를 들면 지금 도서관 가서 공부할 거잖아요. 이때도 알려주시고요. 뭐 전혀 엉뚱한 책에서 이거 관련돼서 알려주시고 계속 부어주실 거예요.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실 겁니다. 합당하다면 주님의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실 겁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